8월 9일 날 태어났거든, 겨울에.
오늘이 딱 두 달째 되는 날인데요. 진짜 많이 컸어요. 이제 엄마 밥도 막 먹고 완전 많이 컸어요. 이제 떠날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이제 새로운 주인한테 간대요.
인터넷으로 시저를 몇 개 사야겠다.
잘 가.
쟤한테라도 섞어서 줘야지.
두 달.
알았어, 행복아, 너도 아까 많이 먹었잖아.
두 달 만에 진짜 이렇게 많이 컸어.
줄 거야.
밥 이렇게 맛있어?
산책하러.
완전 많이 컸어요. 이렇게 봐. 밥순아 일로 와봐봐. 밥순이 지금 살이 이렇게 빨리 빠졌는데 엄마가 이렇게 살이 너무 많이 빠져갖고 이제 새끼를 이제 보낼 때가 된 것 같아요. 두 마리 중 한 마리는 보냈고 요 한 마리만 남았는데 이제 한창 귀여울 때 이제 보내야지. 많이 먹었어? 어휴, 이제 완전 잘 돌아다니네 이제. 밥순아, 밥순이는 왜 이렇게 이게 털이 안 좋아졌어? 응? 야! 야!
생선 좀 갖고 와.
야!
아이고, 아이고.
완전 잘 먹어? 완전 잘 먹어? 완전 잘 먹어? 야!
얘 샘내는데? 탱순이만 가면 샘내는데?
밥 먹어. 밥 먹어. 이제 혼자 잘 먹어 이제.